예, 중개사 남기태입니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50문제만 딱 찍어서 100% 나와주면 좋은데 시험이란 게 어디 그렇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래서 200문제 정도 이상을 뽑아놨고 요거 보시면 합격하실 수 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강습교육 5일 동안 주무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 그죠? 거기 있는 내용들 상기하시면서 오늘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예, 이번 시간 4강입니다. 작동 점검하고 연소와 가연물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자, 작동 점검하고 종합 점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작동 점검이라고 하면은 인위적으로 한번 조작을 해보는 거야. 화재 나기 전까지 이걸 모르잖아, 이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요거를 인위적으로 조작을 해보는데 연 1회 이상 합니다. 요거 한번 해보는 것이고, 그리고 10일 이내에 제출하고 2년 동안 보관합니다. 관계인에게 10일 이내 제출 똑같아 이거. 그리고 관계인은 15일 이내에 소방관서장에게 요거를 제출하게 되어 있는 것이고, 요 서류를. 그리고 종합정밀점검 같은 경우에는 설비별 구성 부품들을 모두 검사합니다. 예, 안전기준에 맞는지를 검사하는 것이고, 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떤 업체들이 어떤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요거 점검을 받냐, 5,000제곱미터 이상의 물분무 소화시설이 설치된 곳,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곳, 그리고 2,000제곱미터 이상의 다중이용업소가 포함된 그런 건물들은 모두 종합정밀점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업소들이죠. 뭐 단란주점, 안마실소, 노래연습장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제연설비가 설치된 터널도 마찬가지고, 요거 이제 점검 자격, 점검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소방시설 관리사랑 소방기술사가 있습니다. 1급 소방안전관리자? 안 돼요. 2급 소방안전관리자? 요거 점검 자격이 없습니다. 종합정밀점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요런 분들이 하셔야 돼. 기술사랑. 그리고 연 1회 이상 실시를 하는데 특급은 반기에 1회, 즉 2회 한다는 얘기입니다. 1년에 2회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관계인에게 요 검사 결과를 10일 이내에 제출을 하고, 그리고 요 관계인은 소방관청에 15일 이내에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68번입니다. 특정 소방 대상물의 종합 정밀점검, 요거 할 수 없는 사람, 종합점검 할 수 없는 사람을 찾는 문제입니다. 없는 사람. 오케이. 아까 전에 설명드렸을 때 소방시설 관리사 그리고 소방기술사 등은 이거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1급 소방안전관리자, 2급 소방안전관리자 이거 종합정밀점검 못합니다. 결국은 답은 뭐냐? 4번입니다. 지금 이제 시설관리사, 기술사, 여기 시설관리사 이런 사람들 나왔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답 한번 볼게요.
종합점검 자격은 소방시설 관리사, 관리사, 기술사만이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보시죠. 69번 문제 보시죠. 다음 자체 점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래서 틀린 것 고르는 거네. 그죠? 작동 기능 점검은 연 1회 이상 실시하여야 합니까? 예, 요거 맞는 얘기니까 요건 정답이 아니네. 오케이. 그리고 특급의 경우 반기에 1회 이상 실시하여야 합니까? 맞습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요건 정답 아니네. 결국은 이거 1년에 2회 하란 얘기입니다. 그죠? 특급 같은 경우엔. 됐고. 그리고 3번 봅시다. 종합정밀 점검을 했어. 근데 30일 이내에 점검 결과를 소방서장에게 제출해야 합니까? 요거 아니죠. 요거. 어떻게 됩니까? 점검을 한 뒤 10일 이내에 관계인에게 보고를 하고 그 관계인은 점검이 끝난 후 15일 이내에 소방관서장에게 요거 보고하게 돼 있는 거지? 그러면은 3번이 아니고, 오케이. 4번 봅시다. 그러면은 관리사로 선임된 소방안전관리자는 이거 실시할 수 있습니까? 정밀점검을? 맞죠? 요거 맞는 얘기야. 그러면 하나 더 추가될 사람 누가 있어? 기술사도 할 수 있습니다. 기술사. 둘 중에 한 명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4번도 맞는 답이니 요것도 답이 아니네. 정답 한번 보시죠. 정답은 3번입니다. 종합정밀점검을 실시한 때에는 점검 결과를 10일 이내에 관계인에게 보고를 하고 관계인은 점검 종료일 15일 이내에 소방관서장에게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 이해하셨죠? 오케이. 다음 거. 70번. 요거 종합점검을 했어 우리가. 근데 요 결과를 얼마 동안 보관해야 됩니까? 이거 소방안전관리자에 나오는 모든 문제는 뭐냐? 다 2년입니다. 2년 보관으로 아시면 돼. 뭐 무슨 무슨 결과를 보관해야 되는데 얼마 보관하냐? 그럼 2년, 무조건 2년입니다. 2년으로 찍으셔야 돼. 오케이. 정답 보시죠. 작동시험, 뭐 종합점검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요거 보관을 2년, 2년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예, 다음 거. 71번. 정밀점검. 요거 실시해야 될 특정 대상물이 아닌 것은이라 그랬어. 그러면은 요거 3000은 1번 봅시다. 3000이 중요합니까? 아니야. 스프링클러. 이거 당연히 해야죠. 그럼 요거 정답 아니네. 요거 해야 되니까. 그리고 제연설비가 설치된 터널. 이거 해야죠. 요거 정답 아니네. 자, 8000제곱미터라고 돼 있고 층수가, 근데 스프링클러가 설치돼 있대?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시설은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랬죠. 요것도 정답이 아니네. 노래 연습장이 설치된 연면적 1000제곱미터의 복합건축물. 요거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2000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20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2000제곱미터 이상. 정답은 4번입니다. 우리 정답 한번 확인하시죠. 다중이용시설 중에서 설치 건축물이 2000제곱미터 이상인 복합건축물에 있어서 우리는 정밀점검, 종합정밀점검을 실시를 합니다.
2000제곱미터 나왔네 또. 2000제곱미터 이상의 복합 건축물 중 대상이 아닌 거래. 오케이. 영화관 당연히 해야죠. 요거 정답 아니네. 노래연습장 방방으로 쪼개져 있잖아. 이거 화재 나면 문제가 크잖아. 요거 당연히 해야 되는 시설이고, 산후조리원 이거 방방으로 나눠져 있죠. 산후조리원. 그럼 이거 당연히 해야죠. 그러니까 요것도 정답이 아니고. 아, 이거 7080 클럽이네. <laughs> 7080. 7080은 좀 넓은 홀에 있잖아요. 이건 7080은 대상 아니야 일단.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따가 또 나옵니다. 요런 비슷한 문제. 정답 보시죠. 이거 다중이용시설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영화관, 노래연습장, 산후조리원, 고시원, 안마실수도 등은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의 복합건축물은 무조건 정밀점검 해야 됩니다. 종합 정밀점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그죠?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건축물의 종합점검 시기 묻는 문제네요. 작동점검 시기랑. 예, 사용 승인일이 4월 1일이랍니다. 4월 1일. 그러면은 종합점검은 사용 승인일이 난 그달에 한다. 맞습니까? 예, 요거 맞습니다. 그러면은 종합점검은 4월 20일, 뭐 4월 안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건 됐어. 5월 20일은 다 아니네, 답이. 그러면은 다음 거. 작동점검은 사용 승인일, 종합점검을 받은 후에 6개월이 도래하는 달에 한대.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4월 됐죠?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요 달이 도래하는 겁니다. 6개월. 그럼 뭐가 됩니까, 답이? 정답이 1번입니다. 예. 6개월이 도래하는 요 달에 한다. 그래서 10월 15일. 맞죠? 그러면 10월 1일부터 31일까지만 하면 되는 거야. 요 15일도 그럼 들어가잖아, 날짜가. 요렇게 해서 정답을 잡으시면 됩니다. 정답은 1번이고, 사용 승인일이 속하는 달에 실시하고, 종합점검은, 작동점검은 종합점검을 받은 달로부터 6개월이 되는 달에 실시를 합니다. 예. 다음 문제도 비슷한 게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시죠. 요거 비슷한 문제야. 종합점검일과 작동점검일의 시기로 바른 것은, 그래서 요 연면적 다 지워. 왜냐? 스프링클러 설치됐잖아. 그러면은 이거 종합정밀점검 받아야 되는 대상입니다. 스프링클러는. 이제 바뀌어가지고 법령이. 오케이. 사용 승인일이 1월 31일이래. 근데 이달에 받아야 된다 그랬지, 종합점검은. 그러면 1월 맞죠? 요거 1번 4번 중에 하나네. 그럼 2번 3번 답 아니고. 그럼 우리 따져봅시다. 1월에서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이러면 6개월이죠. 그러면은 정답이 어떻게 됩니까? 1번이 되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 요거? 예, 설명 볼게요. 요것도 마찬가지야. 사용승인일이 속하는 달에 실시를 하고, 그러면은 사용승인일이 1월에 났네? 그럼 1월에 실시를 해야죠, 종합점검을. 됐지? 그러면은 6개월이 도래하는 2, 3, 4, 5, 6, 7, 7, 요 달이야, 요 달. 7월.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됩니다. 요거 이해하셨죠? 예, 다음 문제 보시죠. 75번. 요거는 작동점검일로 옳은 것은, 근데 이거 종합적으로 다 물어보는 거야. 우리는 완공일 따지지 말고 사용승인일만 보면 돼. 사용승인일에 있어서 5월 1일이지. 그럼 5월 1일이면은 5월 이내에 종합점검 받고, 그죠? 그 다음에 6, 7, 8, 9, 10, 11. 11월에 받으면 되겠네. 그럼 언제입니까? 2025년입니까? 아니지, 이거 다 둘 다. 12월입니까? 아니지. 정답 1번입니다. 1번 체크하셔야 돼. 정답 볼게요. 정답은 1번이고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속하는 달에 실시를 하고 종합점검은, 작동점검은 6개월이 도래하는 그 달에 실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거는 하나만 물어봤는데 종합점검일을 받는 달과 작동점검일을 받는 달을 둘 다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제죠. 그죠? 예, 다음 거 보시죠. 76번 문제, 아까 전이랑 유사한 문제입니다. 연면적 2000제곱미터 이상이래네. 그러면 종합점검 받아야죠. 이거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는 거야. 그럼 노래연습장 맞죠? 영화상영관 맞습니다. 고시원 맞습니다. 또 추가될 게 뭐 있어? 산후조리원, 또 단란주점 요런 데 들어가겠죠? 콜라텍 아닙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정답 한번 보시죠. 영화관, 노래연습장, 산후조리원, 고시원, 안마실소 등에 실시를 합니다. 다음 거 77번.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아닌 것은 물어봤어. 바닥 맞습니까? 예, 요거 맞습니다. 내력벽 요거 맞아. 주계단도 맞아. 작은 보 요거 안 들어갑니다. 정답은 4번인데 해설 한번 보시죠. 4번입니다. 4번. 구조부를 한번 봅시다. 주요 구조부. 기둥, 내력벽, 주계단, 보, 바닥, 지붕틀 등이 있는데 작은 보는 안 들어간다고. 그래서 정답이 4번입니다. 요거 잡고 가셔야 돼. 다음 거. 78번 문제 봅시다. 30분 방화벽에 대해서 물었네. 요거 옳은 것은 고르는 거죠. 예전에는 갑종 방화벽, 을종 요렇게 나눴어. 근데 이제 바뀌었습니다. 이게 30분 방화벽, 60분 방화벽 요렇게 바뀌었어요. 요거 정답은 3번입니다. 30분 방화벽에 대해서 알고 있냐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요거는 한번 해설 한번 보실게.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요거 30분 방화벽에 대한 설명이고, 요거 60분 플러스 방화벽하고 60분 방화벽 알고 계셔야 돼. 60분 플러스 방화벽은 60분 이상 불꽃을 차단하고 열을 30분 이상 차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연기 불꽃 마찬가지야. 그리고 60분 방화벽은 연기랑 불꽃을 60분 이상 차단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다음 이제 보실 게 연소란 나왔습니다. 연소란.
산소랑 산화제가 반응하여 빛과 열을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연소의 3요소는 뭐야? 가산점이야, 가산점. 가연물, 산소, 점화원. 가산점이라고 외워두시면 되고, 그리고 사유소라고 하면은 연쇄 반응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정전기 방지책 한번 보시면은 실내 공기를 이온화시키고 접지시설 갖추고 그리고 압력을 낮추고 습도를 70도 이상 유지하다, 이런 얘기고, 전도체 물질을 사용해야 돼. 정전기, 왜냐하면 정전기는 불꽃이 일어나서 화재 위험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정전기를 예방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자, 연소의 범위 한번 봅시다. 연소 범위. 공기와 혼합한 상태에서 가연성 증기의 부피, 요거를 한번 연소 범위를 한번 보는데, 휘발유는 1.2에서 7.6, 등유는 0.7에서 5, 중유는 1에서 5, 아세틸렌은 2.5에서 81까지 된답니다. 요거 이제 대략 보시면 돼. 요 문제 무조건 나오는 문제야, 이거. 가연물질이 되기 위한 조건. 예. 이와 같은 조건을 구비해야 된대. 활성화 에너지의 값이 작아야 돼. 활성화 에너지 값이 작아야 돼. 산소와 결합할 때 발열량이 커야죠, 이거. 가연물질이 되기 위해서는. 열 전조도가 작아야 돼. 열 전조도가 작아야 돼. 오케이. 그리고 산소, 염소와의 친화력이 커야 돼. 강해야 돼. 그리고 표면적이 큰 물질이어야 돼. 면적이 클수록 불에 타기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야 가연물질의 조건을 갖춥니다. 요건 문제로서 또 잡아봅시다. 78번. 연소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합한 것이네. 옳은 거 고르는 거네. 산소와 열을 수반하는 반응이다. 어? 뭐야 이거? 가장 적합한 것이라 그랬잖아. 산소와 반응하는 것이다. 아니지. 이거 뭐 가장 적합한 것이라 그랬죠? 그럼 뭐야? 3번이 가장 적절하지 않습니까 이거? 가연물이 산소와 반응하여 열과 빛을 발생시키는 것이다. 3번이 가장 적절해. 4번도 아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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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가장 적절하다 그러니까. 예, 정답 한번 보시죠. 연소란 가연물이, 요거 말 들어가야지. 가연물이 산소 또는 산화제와 반응하여 열과 빛이 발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빛과 열이 발생하는 것을 말한다고. 예, 요게 연소의 정의입니다. 예. 산소와 열을 수반하는 반응이다? 어? 아니지. 열을 산소와 반응하여 라는 얘기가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79번. 연소의 3요소 가장 대표적인 문제죠? 가산점이라 그래서 가산점.
가산점에 들지 않는 거 뭡니까? 습도네요. 그죠? 요건 맞고. 오케이. 4번. 연소의 3요소. 다시 한번. 가, 산, 점. 예, 가산점입니다. 가산점이라고 외우시고, 4요소라고 하면 화학적인 연쇄 반응이 들어가. 오케이. 다음 거. 예, 80번 유사한 문제죠. 연소의 3요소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물었어. 아닌 것은 물었어. 그러면은 가산점이라고 했습니다. 가산점. 답 아니네. 연쇄 반응. 요거 들어가면 4요소라 그랬죠? 4요소에 들어가는 게 연쇄 반응입니다. 정답은 4번이네요. 정답 보시죠. 자, 연소의 3요소 가, 산, 점. 오케이. 그리고 4요소라고 하면 연쇄 반응이 포함이 됩니다. 다음 거 보시죠. 81번 보시죠. 표면 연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물어봤어. 요거 여러분 교재에 있는 겁니다. 요거 교재에. 1번 봅시다. 숯, 표면 연소에 해당됩니다. 코크스, 이거 대표적인 거라고 나와 있어. 그리고 금속도 됩니다. 고체 파라핀 뭡니까 이거? 이거 증발연소예요. 증발연소라고. 3번이 답입니다. 정답 한번 보시죠. 표면 연소의 대표적인 거 코크스, 목탄, 숯, 그리고 금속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 요거는 고체 파라핀은 아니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질소와 질소산화물이 가연물이 될 수 없는 이유를 물었어. 산소와 결합해요. 어떻게 됩니까 이거? 질소는 이거 흡열 반응이 일어납니다. 흡열. 열을 흡수한다고. 흡열 반응이 일어나서 요것은 가연물이 될 수 없습니다. 질소는. 그럼 정답 뭡니까? 3번입니다. 오케이. 질소와 질소산화물은 흡열 반응을 일으켜서 가연물이 될 수 없다라는 내용이 정답입니다. 다음 거. 83번 봅시다. 정전기, 마찰 충격, 전기 스파크 등에 해당되는 것은 이라고 됐어요. 그러면은 딱 보시게 되면 정전기 같은 게 연쇄 반응입니까? 아니죠. 조연성 물질 아니죠. 요거 점화원이겠지. 요거를 정전기 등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예, 정답 한번 보시죠. 예, 점화원이란 요런 정의가 나와 있고 전기 충격, 충격 마찰, 정전기 등 요런 것들이 이제 점화원이란 얘기입니다. 다음 거 볼게요. 84번 봅시다. 물질의 연소 시 산소 공급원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산소 당연히 들어가겠지. 산화제 당연히 들어가겠지. 그럼 또 뭐 있습니까? 자기반응성 물질, 요것도 포함이 됩니다. 요건 답이 아니란 거야, 셋 다. 정답은 2번이 됩니다. 고체가연물. 정답 한번 확인하시죠. 산소 공급원에는 산소, 산화제, 자기반응성 물질이 들어가요. 그리고 고체가연물은 뭐냐? 육류인데 요거 좀 이따 나올 겁니다. 다시. 요렇게 해서 정의를 하시면 돼. 요거 고체가연물이 정답입니다. 아닌 것은 오케이.
85번 목조 건축물에서 화재의 최전성기까지의 소요시간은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 얼마입니까? 정답이 5분에서 15분입니다. 예, 정답 한번 볼게요. 목조 건물에서 화재의 최전성기는 10분 정도입니다. 10분. 오케이. 그러면 5분에서 10분 요렇게 들어가겠네. 예. 그리고 내화구조 같은 경우에는 20분, 30분 버틴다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목조 건물에서 라고 물었죠. 그러니까 5분에서 15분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다음 거 보시죠. 자, 86번. 다음 중 분해 연소를 하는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요거는 뭐야? 가솔린은. 이건 증발 연소야. 증발. 알코올도 증발합니다. 그죠? 증발하면서 연소를 하는 것들이야. 도시가스는 뭐야? 확산 연소야. 확산. 확산. 요거 아니네 그러면. 분해 요소의 대표적인 것은 종이, 또 뭐 있습니까? 석탄, 요런 것들이 있어요. 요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플라스틱도 마찬가지야. 분해 연소하는 거. 예, 요렇게 보시면 되고 정답 한번 확인할게요. 정답은 3번이고 분해 연소는 석탄, 종이, 목재, 플라스틱 등이 들어가고 증발 연소에는 가솔린, 알코올, 우리 석유류 다 이렇게 들어가고 확산 연소는 대표적으로 도시가스, 그리고 표면 연소는 코크스, 목탄, 금속 등이 들어갑니다. 아까 전에 조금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죠? 다음 거 보시죠. 가연성 물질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물어봤습니다. 1번 산소와의 친화력이 크다. 산소와의 친화력이 커야 되겠지. 이거 맞는 정답이네. 그러니까 요거는 답이 아니네. 활성화 에너지가 크다 작다. 요거 작아야지. 요게 정답이네요. 열 전도율이 작아야 되겠죠. 예. 그리고 표면적이 커야 되겠지. 예, 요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정답 한번 확인할게요. 정답은 2번이고 다시 한번 가연물의 구비 조건 다시 봅시다. 산소와의 친화력이 커야 돼. 활성화 에너지가 작다라는 얘기는 작은 에너지로 불이 잘 붙어야 돼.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가 작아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열 전도율이 작아야 돼. 예, 연소율이 커야 되니까 열 전도율이 작아야 돼. 외부로부터 다른 곳으로 보내지 않아야 되니까 이게. 그리고 표면적이 커야 돼. 그리고 건조율이 높다라는 얘기도 맞습니다. 표면적이 크고 건조가 바짝 된 나무 같은 것들이 잘 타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또 반복돼 이거 다시 보시죠. 가연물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물었네요. 산소와의 친화력 맞죠? 요거 그럼 정답이 이거 아닌 거 찾는 거니까 요거 정답 아니네. 활성화 에너지가 또 같아. 작아야 돼. 네. 열 전도율이 낮다. 맞죠? 요것도 건조도가 높아야지. 바싹 말라야지. 그럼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정답 보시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아까 전이랑 똑같은 얘기인데 가연물의 구비 조건, 산소와의 친화력 크고 활성화 에너지 작아야 돼. 활성화 에너지는 열 전도율도 작아야 돼. 그리고 표면적은 커야 돼. 표면적은 크고 열 전도율 작아야 되고 활성화 에너지도 작아야 됩니다. 오케이. 다음 거. 89번. 가연물의 구비 조건으로 옳은 것은 요거 다 물어봤네. 가 맞습니까? 산소와의 친화력이 클수록 맞대 이거. 가 맞아. 일단 요거 맞는 거야. 그 다음에 나도 맞아. 비표면적, 표면적이 클수록 가연물질로 좋지? 나도 맞습니다. 열 전도율이 작을수록 열 전도율은 작아야 돼. 맞아. 요것도. 활성화 에너지가 작을수록 좋은 가연물 맞습니까? 요것도 작아야지. 그러면은 정답은 4번이 되네. 정답 한번 볼게요. 예, 똑같은 얘기입니다. 산소와의 친화력은 크고 활성화 에너지는 작아야 되고 열 전도율은 작아야지. 그리고 표면적은 커야 돼. 건조율도 높아야 되고 건조도도. 오케이. 정답 4번 잡으시면 돼. 요거 정리하는 문제입니다. 다음 거. 연소 범위가 가장 높은 것은 이라고 얘기해놨어요. 요거 아세틸렌입니다. 아세틸렌이 가장 높고 수소, 중유, 등유보다 아세틸렌이 가장 높다고 그냥 외워두십시오. 예. 정답은 아세틸렌입니다. 뭐 요렇게 된대. 요렇게 등유는 요렇게 되는데 아세틸렌이 되게 커. 이게 연소 범위가. 그래서 아세틸렌 같은 경우를 그냥 알아두십시오. 오케이. 자, 우리 인연발 이거 무조건 나오는 거야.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인데 인연발로 외우십시오. 인화점이란 뭐냐? 점화되기 위한 최저 온도야. 오케이. 그 다음에 연소점은 인화점보다 10도 높아. 그리고 5초 동안 지속되는 온도. 오케이. 화염이 꺼지지 않고. 발화점은 뭐냐? 착화가 되는, 축척에 착화가 되는 최저 온도래. 인화점보다는 어떻게 된다? 수백 도 높아. 수백 도. 그 다음에 온도 순서는 어떻게 되냐? 인연발이다. 인연발이야. 어떻게든 인연발 외워야 돼. 이거 무조건 나오니까. 오케이. 노래로 하시든지 인연이 되는 발이다 이러든지 어떻게든 외우십시오. 오케이. 인연발. 예, 문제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 뭐라 그랬어 이거? 인, 연, 발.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이라 그랬죠. 연인발 아니야. 인연발이야. 오케이. 근데 여기서 가연물질의 이 착화가 가능한 최저 온도를 뭐라 그랬습니까? 어디부터 시작해야 돼? 그럼 인연발에서 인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1번입니다. 답이. 한번 확인하시죠.
자, 1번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의 순서로 갑니다. 인연발, 오케이. 그리고 발화점하고 착화점은 같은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요건 두 개가 같은 말이고, 그 다음에 착화가 가능한 가연물의 최저 온도는 뭐냐? 인연발 중에 인화점입니다. 다음 거. 자, 또 인연발이야, 인연발. 인, 연, 발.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 그러면 처음 가장 낮은 온도 뭐야? 인화점. 어? 두 개 나왔네? 연소점, 발화점. 1번 답이네요. 그죠? 인발연 아니지? 연인발 아닙니다. 연인발 아니라고. 요거 연인발 아니야. 발 말도 안 되지. 인연발입니다. 정답 확인할게요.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의 순서로 간다. 요거 틀리시면 안 돼. 네, 다음 거. 연소점은 인화점보다 인연이죠? 그러면은 통상 몇 도 정도 높은가? 요거 그냥 10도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10도. 10도도 높다. 정답은 3번. 연소점은 통상적으로 인화점보다 10도 이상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 94번 봅시다. 연소 범위에서 외부로부터 직접적인 점화원에 의해 인화될 수 있는 최저온도란 얘기 나왔네. 최저온도. 그거 뭡니까 이거? 인연발 중에 인화점이야. 오케이. 그러면 인화점, 인화점 나오는 게 요거네요. 요거 둘 중에 하나네. 그죠? 인화점, 인화점. 인화점이라고 하면 발생한 화염이 꺼지지 않고 5초 이상 지속되는 온도를 뭐라 그럽니까 이거? 5초 이상 지속된다. 아까 10도 이상 높다 그랬고 이건 5초야. 그러면은 이거 연소점이겠네. 인연발이니까. 발화점 얘기는 안 나온 거야. 그럼 정답은 3번이 됩니다. 정답 보시죠. 3번. 최저 온도가 나오면 인화점이고 5초 이상 지속된다. 연소점. 여기서 추가해야 될 게 뭐야? 연소점은 인화점보다 10도씨 이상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